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인 쓰리타임즈에서 쇼핑을 했어요. 홀리델리 컬렉션이 새로 나와가지고 그러면 한번 바로 뜯어볼게요. 네, 이렇게 엄청 큰 저는 총 네 가지를 주문했어요. 다 상의만 구매를 했거든요. 아, 이번에 얼마 이상 주문하면은 요 트리 오너먼트를 같이 준다고 했는데 색감이 너무 예뻐요. 저희 집에 트리가 없는데 트리를 한번 사서 <laughs> 달아야 될까 봐요. 예쁘다. 너무 예뻐요. 요렇게 스티커도 같이 오네요. 제가 핑크색을 좋아하는데 핑크색 옷이 은근 별로 없어서 핑크색 옷을 두 벌 샀거든요. 이렇게 브이넥이고 살짝 이렇게 오프숄더처럼 연출할 수 있는 옷이더라고요. 이게 블랙이랑 핑크 두 가지 색상이 있었는데 저는 블랙이 잘 안 어울려서 핑크로 구매를 해봤어요. 한번 입고 와볼게요. 이렇게 입고 왔는데 제가 원래 이렇게 오프숄더 옷을 굉장히 좋아해요. 어깨가 좀 좁은 스타일이어가지고 이렇게 오프숄더를 입으면 어깨가 좀 넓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오프숄더를 아주 아주 좋아하는데 이렇게 팔 부분은 조금 느슨한 스타일이라서 팔뚝살도 가려주고 어깨도 넓어 보이고 가슴은 이렇게 조금 잡아주는 몸매가 엄청 예뻐 보이는 옷이에요. 어떤가요? 여기 보시면 로고도 이렇게 쓰리 이렇게 큐빅으로 있는데 너무 귀엽고 약간 저랑 체형 비슷하신 분들은 엄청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청바지랑 같이 코디를 했는데 스커트에 입어도 너무 사랑스러울 것 같고 이렇게 청바지랑 입으면 좀 더 feminine한 느낌? 이 오너먼트가 좀 더 웜 톤이고 얘가 좀 더 쿨한 느낌인데 근데 저는 웜 톤인데도 그렇게 막 뱉어내진 않아요, 지금. 너무 예쁩니다. 추천! 다음 옷은 얘랑 약간 비슷한 스타일인데 조금 다른 옷이거든요. 커쉬 슬림티? 얘도 스몰 사이즈를 구매했고요. 얘는 그레이 색상이에요. 제가 그레이를 또 엄청 좋아해서 색감이 너무 예쁜데요? 약간 발레복 같아. 요게 이제 두 번째 옷인데요. 얘는 진짜 좀 많이 파였어요. 그 모델 컷 보니까 이렇게 블랙 색상 속옷이랑 입으니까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그렇게 연출을 해봤는데 아까 첫 번째 옷보다 얘가 확실히 조금 분단 스타일이고 살짝 흘러내리긴 해요. 근데 이렇게 자연스럽게 흘러내리는 게 또 예쁜 것 같아요. 일단 색감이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완전 뮤트한 그레이 컬러거든요. 음!
이렇게 얘도 이제 그냥 청바지에 입었는데 얘는 이렇게 여기 가운데 절개 디테일이 있고 이렇게 셔링이 잡혀 있어가지고 약간 뱃살을 좀 더 커버해주는 옷이에요. 많이 먹어도 이렇게 셔링이 <laughs> 잡혀 있어서 그냥 원래 내 뱃살인 척 할 수 있는 그런 옷이에요. 그리고 아까 옷도 그렇고 이 옷도 그렇고 너무 크롭된 기장이 아니라서 더 좋아요. 제가 옛날에는 크롭을 엄청 좋아했는데 요새는 약간 나이가 들었는지 이렇게 뱃살을 다 감춰주는 기장이 좋더라고요. 이렇게 소매도 팔도 길어 보이고 엄청 여리여리 얇은 스타일의 옷인데 그래서 외투를 조금 두껍게 입고 입어야 될 것 같아요. 대신 봄에도 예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다음 옷도 한번 입어볼게요. 짠! 이게 이제 세 번째 옷인데요. 연말에 약속이 많잖아요. 그래서 연말룩으로 입고 싶어가지고 샀거든요. 여기 어깨 이 곱창 끈 디테일 너무 귀여워요. 이제 모델 컷만 봤을 때는 이렇게 움직여도 딱 고정이 돼 있을 줄 알았는데 움직이면은 조금 올라가기는 합니다. 일단 무엇보다 여기 이 프릴이 저의 팔뚝살을 싹 감춰줘가지고 너무 좋아요. 이거는 첫 번째 핑크 옷보다 조금 더 웜한 컬러의 색상이에요. 여기 이렇게 V자로 절개 디테일이 있어가지고 허리가 더 잘록해 보이는 스타일의 옷이고요. 여기 보면은 쓰리타임즈 여기 라벨이 있는데 이런 포인트도 너무 좋네요. 연말에 주인공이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이 옷 완전 추천드립니다. 다음 옷도 한번 뜯어볼게요. 다음 옷은 제가 인스타에서 보고 제일 사고 싶었던 옷이거든요. 제가 약간 아기자기한 것도 좋아하고 약간 힙한 느낌도 좋아하는데 짠! 이렇게 프릴이 있고 이렇게 쓰리타임즈 로고랑 꽃이랑 이렇게 총총 박힌 옷인데 여기 이제 나시도 있고 스커트까지 이렇게 쓰리피스 세트였어요. 와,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여기 이렇게 약간 포인트 주머니 있는데 이것도 너무 <laughs> 귀엽고 단추도 콩콩콩콩. 아, 보니까 중간중간 이렇게 리본도 있고 꽃 같은 별도 있고 이렇게 로고 있고 <gasps> 너무 예쁜데요? 얘는 좀 더 탄탄한 재질이에요. 아까 첫 번째, 두 번째 옷은 약간 이렇게 부드러운 잘 늘어나는 소재였는데 얘는 그렇게 신축성이 좋진 않은 탄탄한 소재예요. 너무 약간 학생 같고 귀엽다. 가까이서 보시면 이렇게 레이스가 밑에 있는데 <gasps> 너무 예뻐요, 진짜로. 그리고 이제 모델은 키가 크니까 소매가 이렇게까지 와가지고 소매가 짧은가 했는데 저는 키가 훨씬 작다 보니까 소매도 약간 이렇게 긴 팔이 길어 보이는 예쁜 옷이에요.
얘를 받고 나서 보니까 스커트도 살 걸 그랬나 하는 마음이 들긴 하는데 얘는 아무 하의에나 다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제가 이거 구매하기 한 이 주 전에 블랙 프라이데이 때도 구매한 옷이 있어요. 한번 그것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아직 이렇게 택도 안 뗐거든요. 얘는 이런 옷인데 안에는 이렇게 halter neck이라서 좀 섹시한 스타일의 옷이고 겉에 이렇게 볼레로랑 같이 입는 거더라고요. 얘도 스커트까지 쓰리피스로 세트였는데 마찬가지로 제가 스커트는 잘 안 입어가지고 이렇게 나시랑 볼레로만 같이 구매를 했어요. halter neck도 이게 나시긴 하지만 이렇게 니트 조직으로 돼 있어가지고 되게 따뜻하더라고요. 또 연말에 입으려고 샀는데 대체 연말에 입어야 하는 옷이 몇 개인지 약속을 많이 잡아야겠어요, 지금. 완전 그냥 여리여리해 보이는 그런 옷이에요. 제가 어깨 좁아 보이는 거에 되게 예민한데 어깨가 좁아 보이지 않아서 아주 만족하는 옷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쓰리타임즈 옷 다섯 개 입어봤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옷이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쓰리타임즈를 진짜 좋아해서 다른 소개 안 한 옷들도 많은데 처음 오프닝에 입은 옷도 쓰리타임즈 거고 다음에 다른 옷들도 한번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 그럼 안녕!